덴댕이네 가족 화.
이, 티, 오케이. 아, 이제 완전 봄이죠, 봄. 꽃도 피고 푸릇푸릇해졌네. 어, 어? 이게 누구지? 덴댕이네. 덴 앉아야지. 너 앉아, 앉아. 그렇지. 기다려. 덴댕이 잘 잤어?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<laughs> 아이고, 토시 하시고 <coughs> 꽃도 피고. 이제 걱정이에요. 풀 봐, 이제 조금씩 잡초들, 이제 잡초들이 나기 시작했어. 그나마 여기는 데니가 계속 밟고 다녀서 여기는 뭐 잡초나 그런 게 없는데, 이 주변 테두리에 봄만 되면 그래. 우리 데니 뒤에 가봐도, 아우, 여기 봐, 여기도 잡초 다 뽑아야 되는데. 아침 시간. 어, 오늘은 날씨 좋네. 괜찮네. 해도 잘 뜨고. 뭐해? 아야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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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. <laughs> 덴댕이를 이제 털갈이 하고 있어요 지금. 칸에도, 칸에도 털이, 털이 많이 빠져요. 데니야. 덴, 앉아야. 앉아야지. 그렇지. 아, 엎드려. 덴 여기 봐. 아침 인사. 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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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아침 인사. <laughs> 야, 갖고 놀아.
덴댕이하고 아침 인사. 그거 왜 내려가? 올라와. 올라와. 아, 아, 조금씩 이런 풀들, 풀도 뽑고 해야 되는데 사실 또 귀찮을 때가 많아요. 귀찮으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우리 포키 왜 그래? 포키야 왜? 어? 포키? 포키야 왜? 포키 옆집 말라미트. 쟤도 착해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자, 아침 인사 끝. 시생. <laughs> 어디가?